15번 이거 뭐 A에서 출발해서 시속 25km D 지점을 향해서 출발을 한다. B에 도착하는데 2시간 걸렸고 각 30도 뭐 2배 CAB의 2배가 CBD다. A와 C 사이 거리, 이건 딱히 어렵지 않은데 일단 AB 이거 길이 계산합시다. 속력 25km per hour, 시간 2시간, 거리는 얼마야? 그래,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25 곱하기 2, 50km. 그러니까 AB가 50km 됐고, 얘가 C 지점 될 거고 얘가 30도라고 했고, CAB의 2배가 CBD래. 얘 각이 60도, 그럼 얘가 30도. 이등변 삼각형 50. 수선 내리고 얘가 직각이고 30이고 얘가 60도고 2대 1대 루트 3, 얘가 2대 1이니까 25, 루트 3이니까 25 루트 3, 얘 마찬가지 25 루트 3, 50 루트 3. AC 길이는 50 루트 3. 그냥 나오는 문제.